자, 형들 일단 요거 합니다. 요거 이제 정리할 건데 <laughs> 정리하기 전에 신화 뽑아볼라 했는데 안 되네요. 예, 이거 안 되고.
김찬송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찬성이 형 백수 됐다고요?
오늘부로 백수인데 위로가.
찬성이 형님 백수 됐다고요? 형님 건물주잖아요, 근데. 자, 형들 일단 요거 정리할게요. 음, 요거 딴 건 없고, 알몸으로 삼사공이 사일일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팔티에다가 칠칠육육칠육입니다. 그 다음에 사사존에 육사구에 삼 펜, 오십일 릭의 짝풀의 큰일이고, 자, 요거가 지금 알몸이고, 마뎀이 삼삼팔, 사육팔, 일칠일에다가 더블 일육칠, 무중, 무중은 이삼공이고요. 스증은 이칠사겠죠? 이칠사, 스네가 백이십오, 힐은 이육사. 자, 요거 신화 도전 제가 뭐 여러 번 했는데 실패했고,
모든 것은 출전.
가자.
내가 바로
나는 최초의 노래가 태어난 첫 번째 딸이다.
와, 삼십 전설입니다. 삼십 전설. 자, 지금 삼십 전설에 이 단 세 개, 일 단이 삼, 오, 팔, 구, 십, 십이, 일 단 십이 개.
나는 이야기를 들어줄게. 오늘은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웅은 지금 다섯 개 빠지고요. 잠깐만, 이게 초월, 아, 초월은 할 수 있네.
당신에게, 당신에게, 모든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초월을
진실된 위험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 지금 실패한 애들 몇 번 하고, 야, 이거 씨발 그 건드리지 말까 이거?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기사.
최고를 위해 노력했을 뿐.
자, 일단은 삼, 육, 십,
마법은
따르는 것.
십팔, 이십, 이십삼, 이십칠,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사,
죽고 죽여 북쪽에 새롭게
돈 받아드립니다.
사십팔, 오십, 오십칠, 육십,
마지막 한 발.
어리석은 자는
육십오, 칠십, 칠십일 초.
인간도
칠십일 초에 희귀는 하나 빠지고요. 발라 일 단에다가 사팔 십이 전인, 그리고 이 단이 하나, 둘, 셋, 네 개, 일 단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 단 다섯 개. 영웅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 빠지고, 어, 세 개 있네요. 세 개 있고 플러스 세 개. 예, 안 건드릴게요. 자, 희귀 열두 개 빠지고. 어, 이거 새로 나왔네. 이제 오늘 또 발렌타인이라고 또 좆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놨네요. 발렌타인이라고. 여기도 하나 있겠네. 얘인가? 어, 얘 맞는 거 같네. 모뎀에다 방어 늘어나네요. 리덕이랑. 템컬렉은 육십 점 사, 팔십구, 아, 그래. 공짜로 주는 거예요. 오십일 점 구구, 요거 이십 개. 이벤트는 육십 일이고, 영구는 네 개 빠져요. 구십일 퍼센트, 십팔 전설의 육 일. 성적 요렇게 돼 있고요. 십이, 십, 십의 이 단계, 십, 십, 십 이 단계, 구구구 이 단계. 어, 얼마 안 남았네. 하나 풀어가지고 여기 네비트 풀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삼만 포인트 있거든요, 지금. 삼만 포인트 있고. 오사사에다가 정타는 은하수, 은하수 팔일팔이 구일, 은하수 육이오이, 서약 사 단계고, 숙련도는 뭐 바꿀 건 없고요. 스네 스네 사 퍼센트. 요것도 색깔만 맞추면 되겠다. 활 단검도 돼 있고. 아, 안키리 형 적어둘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자, 요거 형들, 요거 칠전스예요. 왜냐면은 지금 더블 쉴드까지 있잖아요.
리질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도하패스.
아, 고맙습니다. 자, 더블 쉴드 있고 하이큐어가 명코로 배울 수 있거든요. 명코로 지금 두, 다, 배울 수 있는데 명코가 일억 천구백사십만입니다. 오십삼만 배우면 끝나요. 명코 오십삼만 있으면 끝납니다. 그냥 칠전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음. 그러니까 오십삼만 있으면 끝납니다. 벌써. 그러니까 그냥 칠전스라고 보시면 되고. 신탁은 팔오일만. 삼사오육칠이요. 삼사오육칠 부적. 그 다음에 뭐 칠 민트 하나 있고, 연계 스물여섯 개, 전개 하나, 방호작 있고요. 지금 티제이로, 티제이로 그 뭐냐, 어, 아르칸 오브 있어. 전무 있어요. 전무. 전무 있고, 템값은 지금 없어요. 템값은 없고, 요게 지금 클래스, 아, 클래스 아마 나오면 끝날 것 같긴 한데, 클래스도 곱하기 많이 실패했고, 자, 요렇게입니다, 형들. 요렇게고, 칠전스 노클래스인 것 같아요. 어, 성체석은 없고요. 오십삼만만 지금 모으면 오늘 내로 칠전스 오늘 내일 내로, 내일 내로 할 수 있겠네요. 어, 내일 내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해변도 뭐 알몸으로 돌아가겠죠? 음, 밀렸군. 원래는 이제 뭐 해안 돌려도 되고요. 지금 무기는 이거 끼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지금 팔 티인데 아까 그 이십오 개 요거로 요거 지금 있거든요. 요걸로 축 팔 티 만들어 드릴게요. 지금 깔끔하게 축 팔 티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면 뭐 만족하시죠? 다.
육까지는 뭐 한 번에 가고요. 티제이 곱하기 뭐, 뭐 몇, 십사, 십오 실패, 실, 실패했어요. 음. 자, 육까지 두 개면 충분합니다. 십육 퍼센트니까 칠 만들고 일단. 자, 얘 날라가고 여기서 뜹니다. 칠짜리. 자, 오케이. 확실하게 떴고. 음. 족같네요. 음.
이세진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 세진이 형, 아유.
오늘은 일찍 자고 싶드아.
세진이 형 고맙습니다. 적어둘게요. 자, 명코 오십삼만 모으면 칠전스. 자, 자, 삼백 경매 갑니다.
김찬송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 찬송이 형이 노래 엄청 좋아하네.
깔끔하게 노래 한 곡 들으면 꿀잠.
자, 경매, 경매 노래 제가 직접 해드릴게요. 찬송이 형 덕분에 또 오만 원 쏘셨으니까, 어, 경매 노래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곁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 허탈한 마음에 내가 맞나? 어. 사랑이겠죠. 삼백 없어요? 또 다른 말로는 설명할 수 없죠. 함께 걷는 이 길 다시 추억으로 끝나지 않게 꼭 오늘처럼 지켜갈게요. 자, 하이라이트까지만 해볼게요. 자, 이백구십 갑니다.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이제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맘으로 그대 사랑할게요. 아, 이 정도는 이제 좀 낮은, 낮은 노래라서. 음. 아. 자, 여기까지 하고 올-, 올려둘게요, 형들. 어, 여기까지 하고 요 칠전스 만들고 올려두면 될 것 같다. 이백팔십 있어요? 없으면 올려둘게요. 자, 십 초 셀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천삼백일 번으로 올려둘게요. 천삼백일 번.